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4년 10월 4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10월 시작과 함께 또 한 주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주는 연휴가 좀 있었던 관계로 저도 이번 주에 방송을 두 번밖에 못했는데, 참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아쉽죠. 예, 시장보다는 그냥 hlb 그룹이 좀 아쉽죠. 예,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바이오 대형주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유한양행 등 기본적으로 HLB와 몸값이 비슷한 종목들이 급등을 하는 상황에서도 HLB는 약 보합 정도에 마감을 했습니다. 1% 정도는 보합으로 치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지금 이제 거의 저희한테는 기간적으로 디데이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거래일로로 따지면 정말 몇 거래일 안 남았습니다. 이 상황 자체가 저희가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수차례 이렇게 디데이를 발판 삼아 가지고 또 기다리는 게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정말 하루하루가 피말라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저도 오래 있어 봐도 이런 디데이 개념적으로 기다리는 시간은 정말 힘들어요. 예, 힘들 수밖에 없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같은 바이오 업종에서 다른 종목들은 잘 가는데 이게 같은 바이오인데 커플링이 안 되고 완전 디커플링으로 따로 놀기 시작을 하면 상대적으로 또 소외감도 느끼면서 박탈감도 또 오게 되게 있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오늘 같은 장은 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지금 다른 대형주들은 신고가 근처 다시 접근을 하고 있잖아요. 어렵습니다. 저도 오래 있어도 매번 이게 힘들고 낯설어요. 예. 이제 정말 저희한테는 이제 클래스 1인지 2인지 여부가 곧 있으면 나올 겁니다. 다만 이거는 1인지 2인지는 누가 알겠습니까만 회사 관계자들도 어느 정도 시기가 와야지 알 거고 FDA 쪽에서만 좀 알 텐데, 우리는 그냥 희망하기를 주주 입장에서는 클래스 1이길 바라고, 그리고 또 어떤 주주냐에 따라 강성 주주냐 아니면 또 단기 주주냐에 따라 또 다를 텐데, 장기 하신 분들은 클래스 2 나와도 어느 정도 또 믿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만약에 클래스 2가 나왔을 때 또 무빙이 너무 힘들면 버티기 힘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월 이제 클래스 1, 2 나올 시점이면 정말 이제 또 여기 있는 같이 HLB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주주가 몇 분 또 안 남아 있을 것 같아요. 살아남는 주주분들은 또 몇 분 안 계실 것 같습니다. 힘든 상황도 올 수도 있고 좋은 상황도 올 수도 있고 누가 알겠습니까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번은 진짜 뭐 진 회장님을 한번 믿고 한번 가보겠다라는 생각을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클래스 1이 나와서 이 기다림이 오래 가지 않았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한 주 마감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은 0.9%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쪽에서 전쟁이 확대가 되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오늘 한국 시장은 좀 선방을 했습니다. 이게 뭐 다음 주까지 이 분위기가 지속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전에는 이제 약속 대련만큼 이렇게 했는데, 요번에는 약속 대련이 아니라 진짜 치고받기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불안감도 있고, 유가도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민주당은 또 금투세 유예냐 폐지냐 요걸 또 저울질을 하고 있는데 정말 환장할 노릇입니다. 지도부에게 판단을 위임함으로써 이제 지도부에서 또 결정하는 시간이 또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주중에 나오지 않을까, 주말쯤에 나오지 않을까. 이거 장이 이제 하고 있을 때 그 발표를 하면 주가에 또 어느 정도 영향이 끼칠 것 같으니까 주가 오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아마 주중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뭐 그룹주 보시다시피 hlb, 생명과학, 파나진은 상승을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하락 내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hlb파나진은 3,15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은 팔았고요. 자, 저거 오늘 보는데 얘가 시총이 1,300억대까지 내려왔더라고요. 아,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자, hlb 파나진도 지금 보시면 주봉 좋지 않고 일봉도 좋지 않습니다. 오늘 양봉이 하나 뜨긴 떴어요. 지금 몇 거래일 만에 양봉이 몸통이 있는 게 하나 떴는데 거래량이 별로 없어가지고 큰 의미는 두진 않지만 이게 가격적으로 지금 이 상황이면 517대 지금 뭐 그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는 상황까지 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지점까지 내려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다음 주 시작을 할 때 또다시 5일선을 넘지 못하고 고점이 5일선 근처에 형성이 되면 아직까지도 이 2,900원대까지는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일단 517 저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까지 우하향 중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HLB 이노베이션은 2,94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은 매도를 했고요. 자, HLB 이노베이션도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에서 밝힌 이 3자 배정 유증에 대해서 좀 좋은 얘기들이 나왔지만 그 공시 이후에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요. 제가 화요일, 언제지? 월요일인가? 맞죠? 월요일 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3,000원대 또 아래에서 시작을 해서 못 넘어가면 이 갭 메우러 내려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갭을 메워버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얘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 2,800원 근처까지도 충분히 또 빠질 수 있는 자리까지는 남아져 버렸어요. 5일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주봉도 뭐 지금 112주선을 거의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장중에는 한번 이 2,800원대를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800원 근처 약 아래 위로 이 근처까지는 한번 찍먹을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뭐 찍먹을 하든 상관은 없지만 뭐 주봉상 조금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못해도 3,000원은 회복을 하고 끝나야 5일선 다시 탈환하고 또 밑바닥 다지고 이런 싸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노베이션은 시총 얼마죠? 2,600억, 베리스모 가치 1,500억. 그러면 원래 이노베이션 가치 뭐 1,100억 뭐 요 정도로 보는 건가? 하여튼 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요게 제가 이노베이션은 제가 봤을 때 이 브라이언 킴이라는 베리스모 대표인가 뭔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예전에 이 피에스엠씨에서 이제 이노베이션으로 이름이 바뀌기 전에 이제 사채 발행을 했는데 그게 콜옵션이 있는데 1,000원짜리 콜옵션을 행사 안 하고 요번에 3자 배정 유증을 참여하는 걸로 봐서는 정말 돈이 없어서 그 당시에는 콜옵션을 행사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3자 배정 유증은 어차피 자기 돈 안 들어가고 hlb 쪽에서 자금 마련해서 3자 배정 유증 대금을 미국으로 보내서 그 받은 돈으로 이 베리스모 주주들이 이노베이션 주식을 사는 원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봐서는 정말 이 양반은 돈이 없는 양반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1,000원짜리를 걷어차고 3,000원, 얼마, 3,000원대 들어왔죠. 예, 뭐 그런 상황인데 이노베이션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좋게 보시는 분들은 정말 중장기적으로, 중기도 필요 없다, 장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정말 나는 비바람 뭐 태풍도 와도 괜찮다라는 분들은 어느 정도 뭐 처음부터 막 많이 넣고 이런 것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좀 기회가 왔을 때마다 조금씩 저점이다 싶을 때 그런 식으로 모아가는 게 나은 전략이다. 물론 베리스모 임상 결과도 좋고 지금 회사에서 밝힌 대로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바이오 기업은 <laughs> 죄송합니다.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뭐 이거는 로또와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터지면 대박이고 안 되면 쪽박이다. 이거는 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은 항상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뭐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 삼성전자 장투한다고 해서 이 회사가 정말 좋은 회사인데 바이오만큼 수익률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런 만큼 그런 달콤함이 있는 반면에 정말 뭐 사약과 같은 또 쓴맛이 있습니다. 제가 먹어보진 않았지만. 자, HLB 테라퓨틱스는 9,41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연기금과 기타 법인이 사고. 자, HLB 테라퓨틱스도 오늘 뭐 소폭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얘는 아직까지 갭을 메우러 내려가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갭은 있는 상태로 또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9,200원대 지지 계속 해주는 게 최고로 좋고, 만약에 이탈한다면 갭을 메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 8,800원대까지도 빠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 뭐 차트는 어떻게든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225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도를 했고요. 오늘 HLB 바이오스텝은 장중에 조금 특이한 모습이 나왔죠. 누군가 분노의 매도를 했는데 그 물량은 지금 이 프로그램이 그 물량은 일단 받았습니다. 누군가 개인이 던진 것 같아요. 예, 개인이 누군가 던졌어요. 제가 조금 의심이 가는 건 뇌피셜인데 김도영 씨 자녀 물량도 좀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 양반은 여기서 수익 안 봐도 됩니다. HLB에서 수익 봐도 되는 양반이라서 팔리기만 하면 되는 양반이라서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그전에도 조금 약손절에도 던지던 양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조금 의심은 간다. 그리고 특수관계인에서 빠져가지고 이 양반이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보든지, 아니면 정말 개인 중에서 다른 종목 바이오 종목들이 원체 시장이 좋으니까 이거 손절치고 빨리 자금 마련하기 위해서 그냥 뭐 냅다 던졌을 경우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일단 이 2300원대가 무너졌습니다. 2300원대가 무너지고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뭐 3바닥이 아니라 4바닥까지 가는 상황인데, 지금 517 저점 깨지는 건 물론 문제가 아니라 정말 많이 빠지면 2000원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2000원짜리 지지하는 걸 확인을 필요하고, 지금 현재로서는 또 새로운 저점이 쓰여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얘가 새로운 저점이 안 쓰여지려면 다음 주에 다시 2300원대 올라와서 양봉이 뭐 한 2거래일 연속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런 모습이 아니고 다음 주도 뭐 2300원 아래에서 논다. 그러면 조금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글로벌입니다. 4,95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hlb 글로벌도 다시 이 4,700원 정도 라인까지도 충분히 열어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뭐 아직까지 차트적으로 끝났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가격적으로는 여러분들 심리적으로는 지금 끝났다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지금 심리적으로 많이 무너져 계실 텐데 hlb 글로벌도 일단은 저희가 4,700원 라인을 지지하는 걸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 없는 하락이라서 큰 의미는 둘 필요는 없지만 이 가격이라는 게 낮으면 낮을수록 낯설고 힘든 상황인데 일단 4,700원짜리까지는 열어두셔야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hlb 제약은 25,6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수를 했고요. 자, 뭐 hlb 제약도 보시면 거래량이 얼마 없습니다. 거래량이 얼마 없고 일단 이 26,000원대 깨고 내려가니까 못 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밑에까지 빠졌습니다. 얘는 지킬 수 있는 자리가 지금 24,500원에서 25,000원 요 사이 정도 지지할 수 있는 라인이 있거든요. 그럼 요거 깨지면 저희가 이 상한가 상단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이제 여기까지 가면 거의 뭐 또 얘도 갭을 어느 정도 2차 갭을 또 메우러 가는 거죠. 요게 깨지면 지금 밑에 갭도 있는데 저는 이거 웬만하면 진짜 클래스 2 받지 않는 이상에는 여기까지는 갈 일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가격적으로는 이 24,000원에서 5,000원 자리 요 자리가 빨리 지켜져야 된다. 요 자리 지키고 여기 안 내려가고 다시 위로 돌려놓는 게 제일 좋겠죠. 주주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현재로서는 하방을 돌릴 수 있는 거래량 터진 양봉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지금 계속 우하향 느낌이에요. 올라도 오른 것 같지 않고, 예, 지수가 좋든 말든 상관없이 HLB는 그냥 뭐 따로 놉니다. 예, 시장과 뭐 그냥 따로도 충분히 놀 수 있는 놈이라서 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시장이 불장이든 금투세를 폐지하든 내 갈 길 간다라는 모습이에요. 짜증이 확 나네요, 갑자기. 자, HLB 생명과학입니다. 10,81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생명과학도 지금 16,600원짜리는 일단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자리가 깨진다면 저희 입장에서는 이 만원 초반대까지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다음 주도 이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 제가 왜 일단을 왜 이래 많이 하지? 그래서 이 자리는 무조건 16,600원 정도 계속 지켜주는 게 그나마 낫다. 이거 깨고 내려가서 또 고점이 16,600원으로 형성된다면 만원 깨니 많이 이런 상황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전체적으로 지금 다 위태위태합니다. 위태위태 뿐만 아니라 방향성은 밑을 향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차트적으로 볼 수 없는 종목들이 HLB그룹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죽었다 싶을 때 양봉 하나 뭐 뜬금없이 뉴스로 뭐 소식으로 장대 양봉 하나 세우면서 뭐 한 10일 조져 놓다가 하루 만에 그 10일 음봉 다 잡아먹는 봉 나오는 게 HLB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를 해보기를 바라는데, 그러려면 무조건 클래스 1이 나와야 되겠죠. 2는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저도 장담 못합니다. 정말 흔들고 갈지 아니면 우리가 우려한 것만큼 안 빠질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클래스 1이 난다면 아마 시장에서도 HLB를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아, 이거 얘들 진짜인가 보네. 정말 FDA도 정말 경미한 상황인가 보다 이러고 관심도가 높아지겠죠. 그러면 시장에 돈도 좀 들어올 거고 그런 우리에게 유리한 상황까지 흘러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어쨌거나 10월 한 중반까지는 이렇게 아, 나 죽었어 하고 엎드려 있어야 돼요. 예. 자, TS넥센입니다. <laughs> 573원에 마감. 이제 얘한테 욕도 안 나와요. 욕도 안 나오고 그냥 기가 찹니다. 그냥. 예. 자, 기관이 팔고 외국인 그 개인이 샀는데요. 기타 법인은 그동안 들어온 거 다 나갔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거 448일선 못 넘고 이거 내려가면 또 쭉 빠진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쭉 빠졌죠. 쭉 빠지고 오늘 또 지킬 자리는 또 찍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얘는 또 뭐냐면 여러분들 기준으로 41선 이탈 없으면 다시 700원짜리 또 언젠가는 또 한번 도전을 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뭐 지금 이거 그냥 줬다 줬다 뺐었다 줬다 뺐었다 이거 계속 반복이에요. 얘는 1000원 안 넘어가면 별로 이거 솔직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별로 희망도 안 생기고 이거 흥이 안 날 겁니다. 그래서 뭐 아이고 10% 오르든 20% 오르든 관심도가 떨어지는 상황인데 일단 뭐 위로 올라가려면 700원 정도 올라가 줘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